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주는 어떻게 지내셨나요? 삼월 첫째 주 동두천시 주간 소식 전해드립니다. 동두천시는 동양대학교와 상호 발전을 위해 지난 이십삼 일 시청 상황실에서 관학협력 협약식을 열었습니다. 이번 협약은 이천십육 년 유월에 체결한 관학협약에 상호시설 공동사용 등 보다 우호적인 관계 내용을 추가한
동양대학교와 동두천시 순으로 소개하겠습니다. 동양대학교 남장
동양대학과의 그
재협약입니다. 이번 협약으로 두 기관은 인적, 물적 교류 및 지원체계 구축, 시책사업 공동개발, 자문 및
관학 협약 이제 첫 그 대학교가 설립한 그 우수 사례인데,
주셔가지고 우리 대학이 발전 나가는데 굉장히 그 기여를 많이 하셨습니다.
연구용역 시행, 지역교육 발전을 위한 업무 지원뿐만 아니라 상호 대학 및 공공시설 공동사용을 약속하면서 협력의 범위를 확대했습니다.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앞으로 오늘 이걸 기등 동두천시하고 이렇게 뜻깊은 관학협약식을 하게 돼서 정말 고맙습니다.
이하운 동양대 총장은 인사말을 통해 처음 개교할 때부터 시가 많은 행정 지원을 해준 데 대해 감사드린다며 시와 대학교 간의 교류 협력을 계속 이어나가 상호 발전의 원동력이 됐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사용에 관한 사항 오 호 그 밖에 양 기관이 필요.
박형덕 시장은 공무원 사관학교인 동양대학교와 더 많은 분야에서 긴밀하게 협력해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동두천시와 동양대학교가 하나가 돼서 우리 동두천시 발전뿐만 아니라 동양대 발전을 우리 시민과 함께 뜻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매우 중요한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동양대학교가 대한민국 최고의 대학이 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고 협조하겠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인한 상호 교류 효과가 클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앞으로 동두천시와 동양대학교가 활발히 교류하면서 함께 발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새마을 지도자 동두천시 협의회는 시 새마을협의회 임원진과 함께 탈북민을 돕기 위한 성금 백만 원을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기탁했습니다. 성금 전달식은 지난 이십팔 일 시장실에서 열렸는데요.
하나, 둘, 셋.
시협의회는 탈북 아동의 어려움을 조금이나마 해소하고 탈북 주민들이 빠르게 정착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성금을 기탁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하나, 둘, 셋.
새마을 지도자 동두천시 협의회는 탄소 중립을 위한 쓰리알 재활용품 수집, 생태 하천 살리기, 사랑의 헌혈운동 등을 통해 새마을운동 활성화와 지역사회 발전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김석훈 시협의회장은 탈북민 지원뿐 아니라 우리 주변의 소외된 이웃들을 돕는 활동을 꾸준히 하면서 지역 발전에 더욱 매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박형덕 시장도 평소 협의회 봉사활동에 시장으로서 감사한 마음을 잊지 않고 있다고 화답했고, 성금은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잘 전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 힘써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번 성금으로 탈북 주민들의 어려움이 조금이나마 해소되길 바랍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삼 일 제오십칠 회 납세자의 날을 맞아 지방세 성실납세자 이백 명을 선정했습니다. 동두천시에서 최근 삼 년간 지방세 삼십만 원 이상을 기한 내 성실히 납부하고 체납된 세금이 없는 납세자는 만 이천여 명입니다. 이들을 대상으로 표준 지방세 정보 시스템을 통해 전산 추첨 방식으로 경품 추첨이 진행됐습니다. 투명하고 공정한 무작위 추첨을 통해 선정된 이백 명에겐 지역상권 활성화를 위해 오만 원 상당의 동두천 사랑카드와 감사 서한문이 발송될 예정입니다. 동두천시 관계자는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서 납세 의무를 성실히 이행해준 시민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지방세 성실 납세자에 대한 지원이 백팔십 명에서 이백 명으로 지역화폐 오만 원권 통일로 예년보다 더욱 확대됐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시민들이 납세 의무를 성실하게 이행할 수 있길 바랍니다. 삼월 이일부터 삼십일일까지 만 이십사 세 경기도 거주 청년을 대상으로 청년 기본소득 신청을 받습니다. 일 인당 분기별로 이십오만 원을 지급하는데요. 지원 자격과 제출 서류 확인하시고 기한 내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준비한 이번 주 동두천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도 다양한 소식들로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